새해가 비추는 햇살, 얼어붙은 겨울산을 새해의 햇살은 녹인다. 죄악된 병든 삶으로 70도에 미친 12월도 고장난 계절을 고쳐주리라. 악하고 삐뚤어진 마음도 새날의 햇살은 개축하리라. 그래서 희망의 새해는 마음에서 기다리고 있다. 깊이 숨어있는 평화도 새해가 떠오르면 임하리라. 사악한 이기심으로 전쟁의 포화로 목숨을 잃고 고향 산천을 떠난 피난민도 새해의 햇살이 떠오르면 기쁨의 소망이 넘실거리고 땅을 비집고 나온 생명체라. 커다란 햇덩이가 솟아나라. 하찮은 나에게도 햇살은 떠오른다. 우백 Hwang Dongik 목사.